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쾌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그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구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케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오늘은 2025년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정말 2025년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면 특별한 한 해였음에 틀림없습니다. 그 뜬금없는 엉뚱한 계엄령을 이제 성숙한 민주의식을 가진 국민들이 물리쳤고, 또 그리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성공적으로 추진해서 오히려 한미 간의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동맹관계를 확대 강화하게 되었고, 추락하던 한국 경제와 이 국가 위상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이 틀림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특별히 이번에 이제 파주시 일대 단수 파동이 있었습니다마는 또 잘 해결돼서 다시 풍부한 수돗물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지난번 강릉 일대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강릉 시민들이 힘든 시간을 보낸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항상 누리고 어떻게 보면 마음껏 쓰고 있는 이런 물이랄지 또 따뜻한 이 햇빛이랄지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로부터 부어주신 그러한 은혜로 우리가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이렇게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복이 될지라, 너는 복 자체가 되라, 복덩어리가 되라, 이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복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은 그 믿음의 후손인 우리들도 아브라함처럼 복덩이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부르신 그 처음부터 우리를 복덩이가 되게 하시고자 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가 하면 민수기 6장 24절 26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축복을 하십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것은 이 특별히 제사장에게 그 백성들을 갖다가 축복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축복 선언문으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요즘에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예배 끝나면 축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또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임할지어다, 이렇게 축복하지 않습니까? 이게 축복인데 구약시대 때는 이 제사장들에게 이런 거로 축복을 그렇게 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직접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들을 통해서 또 목회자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 백성들을 축복하라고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런가 하면 신명기 28장에 보면 이게 축복의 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들어가도 나가도 복이 된다, 이렇게 그 참 엄청난 축복을 내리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라기 3장 10절에서는 또 이렇게 축복을 하셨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이 보물 창고, 복의 창고를 활짝 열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쏟아부어서 넘치도록 축복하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에베소서 1장 3절에 이렇게 또 축복을 하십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랬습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의 영혼이 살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에 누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천국을 누리는 이런 신령한 복 말입니다. 말씀의 은혜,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성령의 은사를 주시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시는 이런 게 다 하늘에서부터 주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는 거예요. 이건 땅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는 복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성도들은 이 땅에 속한 복도 우리가 누리죠. 뭐 풍성한 과일, 곡식 이런 아름다운 자연을 마음껏 누리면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이 땅에 속한 그런 복뿐만 아니라 정말 신령한 복, 정말 하늘에 속한 천국의 복을 또한 누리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어찌됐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 속한 복뿐만 아니라 이 하늘에 속한 천국의 신령한 복까지 우리에게 넘치도록 쏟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축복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주 역대급으로 받은 사람을 볼 수가 있는데 누구죠? 욥이죠. 욥. 네. 성경에 보면 욥은 하나님이 자랑하고픈 그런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온전하고 정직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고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라고 명성이 자자한 사람이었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아들 7과 딸 셋을 신앙으로 키운 아주 다복한 가정을 이루고 살았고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나 될 정도로 부자였고 종도 많이 두고 살면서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어느 날 갑자기 도적떼들이 쳐들어와서 종들을 잡아 죽이고 소와 나귀와 낙타들을 탈취해 가버렸습니다. 거기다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양과 종들이 불타 죽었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이 다 같이 모여서 생일잔치를 베풀고 있을 때 큰 바람이 불어와서 집이 무너진 바람에 졸지에 자식들이 다 죽고 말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욥의 몸에 악창이 생겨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피고름이 흐르고 심지어는 구더기가 생겨서 욥이 질그릇 조각으로 그 몸을 긁어서 상처가 파이고 다른 사람들이 욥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비참하고 흉측해졌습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처참했던지 그 부인조차도 욥에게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세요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그 많던 형제 자매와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욥을 다 떠났습니다. 오히려 뒤에서 험담하고 손가락질을 하면서 비난했습니다. 심지어 그런 욥을 위로한답시고 찾아온 그 세 친구들조차도 인과의 응보 원칙을 내세우면서 어찌 죄 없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겠느냐고 책망하면서 욥에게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해서 하나님의 죄 용서와 은총을 구하라고 그렇게 다그쳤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운 가운데 있던 그런 욥에게 그 친구 빌닷이 욥에게 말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욥의 시작은 미약했으나 나중은 창대하게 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욥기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욥을 창대하게 하셨는가를 그렇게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다 그랬습니다. 물질적으로도 갑절을 주셨고 그 몸에 병이 나가지고 곧 죽을 것 같은 그런 몸을 완전하게 새로운 피부로 어린아이 피부같이 아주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로 그렇게 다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거기다가 잃어버렸던 그 10명의 자식 대신에 또 이 자식들을 10명이나 주셨는데 그 딸들은 그 전에 딸들도 예뻤겠습니다마는 정말 지상의 최고의 미녀들만 그렇게 태어나게 하셨고 또 그 딸들조차도 그 아들들에게 준 그런 모든 그 기업을 다 나누어 줄 정도로 그렇게 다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를 비난하고 다 등을 지고 떠났던 사람들이 용서를 구하면서 욥에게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욥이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는가 하면서 위로하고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금 한 덩이씩 말이죠. 그 귀한 귀고리, 금귀고리 같은 걸 갖다가 다 하나씩 선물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욥에게 화친을 청했습니다. 욥은 그런 친구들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가족들, 형제, 자매, 이웃들을 다 용서해 주었고 오히려 욥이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 뒤로 욥은 140년을 더 살게 되었고, 그리고 이 자손 4대까지 이렇게 보면서 장수의 복을 누리다가 하나님이 이제 허락하신 그 수한 동안 산 다음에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천국으로 돌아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재산을 갖다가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을 해주셨는데 중요한 게 갑절이나 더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갑절이나 뭐든지 다 갑절로, 건강도 옛날보다 더 건강하게, 그리고 자식들도 옛날의 자식들보다 훨씬 더 이쁘고 훌륭한 자식들로, 그리고 주변의 그 모든 그 관계들이 더 좋은 관계 속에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께서 이 욥을 축복을 해 주셨는데 이런 물질적인 육신적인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 신앙적으로도 굉장하게 갑절의 복을 주신 것 틀림없습니다. 이 욥이 욥기서 42장 5절에 내가 주께 대하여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 그 이런 환난을 당하기 전에도 욥이 하나님을 잘 믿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 환난을 통해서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정말 속절없이 갑작스러운 병으로 이렇게 정말 인간이 망할 수 있다라는 거, 한꺼번에 재산이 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 자식들이 한꺼번에 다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것을 이렇게 경험하면서 인간이 참 허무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해주시면 중에 욥이 정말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정말 위엄이 넘치신 하나님, 하나님은 지혜의 하나님, 모든 걸 다 이렇게 주관하시는 절대적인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가 힘들어할 때, 어려워할 때 왜 자신에게 이런 불행한 일이 닥쳤는지 정말 힘들고 인생을 한탄하고 있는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위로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면서 그의 그 신앙의 눈을, 영안을 활짝 뜨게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 전까지는 하나님을 믿되 다른 사람들이 뭐 하나님은 이렇다 저렇다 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었었어요. 근데 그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준 것만 갖고도 그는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은 그 정도의 신앙을 가졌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고난 당한 뒤에는 오히려 이 욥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신앙인으로 그렇게 거듭나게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욥을 갑절로 축복해 주시되 단순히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만 축복해 준 게 아니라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아주 성숙한 그런 경지에 이르게 해 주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욥기서 23장 10절에서 내가 가는 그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욥을 고난을 통해서 순금 같은 그런 신앙인으로 변화시켜 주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렇게 축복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욥의 시작은 미약했지만 나중은 창대하게 되리라고 그렇게 그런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이사야 48장 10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걸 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갖다가 이 축복을 해 주시기 전에 그 먼저 고난의 풀무불에서 연단하신다는 거예요. 철이 여러분 막 그 뜨거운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가 또 그걸 갖다 막 망치로 두들기고 다시 넣었다가 또 찬물에 넣었다가 두들기고 그걸 많이 할수록 아주 단단한 그런 연장이 되지 않습니까? 옛날에 왕이랄지 장군들의 칼은 일반 병사들의 칼과는 달랐어요. 다른 병사들의 칼은 딱 하면 부러졌지만 왕의 칼이랄지 이 장군들의 칼은 부러지지 않았어요. 다 똑같은 철로 만든 거였어요. 근데 왜 왕이나 장군들의 칼은 안 부러지느냐? 뭐죠?
더 뜨거운 불에 더 많이 두들기고 두들기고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두들기고 뭐 이걸 더 많이 해가지고 단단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다른 병사들의 칼과 부닥치면 깨지질 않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훌륭한 그런 검을 만들기 위해서는 더 많은 뜨거운 용광로 속에 들어가고 그 망치로 두들기는 그런 작업이 반복된 결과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축복하십니다. 우리를 예수님처럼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과 같은 급의 그런 그 신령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구원하셨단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인도하시는데 그냥 저절로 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뜨거운 용광로에 들어갔다가 또 찬물에 들어갔다가 또 망치로 두들겨 패고 뭐 이런 과정을 겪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을 이 성숙하도록 하기 위해서 연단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그 과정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이 고난이에요. 몸이 아파, 또 경제적으로 어려워, 또 자식들이 힘들어해, 또 주변에 여러 가지로 어려워, 뭐 이런 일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건 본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미워서도 우리를 저주해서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정말 예수님 같은 온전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할 수 없이 그 연단의 그 풀무불 속에 들어가게 해서 연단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을까? 왜 기도하는 나에게, 왜 그동안 신앙으로 열심히 교회 봉사하고 섬기고 전도하고 또 교회 막 헌금도 하고 뭐 이렇게 했던 나를 하나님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지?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여러분 미워해서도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무슨 저주해서도 아니고 무슨 벌을 주셔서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걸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더 내 자신이 얼마나 정말 연약한 사람인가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살 수 없는 인생인 걸 알고 철저하게 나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오직 예수로 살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이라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최고로 원하시는 것, 하나님 우리에게 최고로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고 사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잖아요. 믿음은 맡기는 거예요. 위탁하는 거예요. 자신의 몸을 의사 선생님에게 그냥 죽든지 살든지 의사 선생님에게 맡깁니다. 변호사에게 이 승소를 하든지 뭐 지든지 변호사에게 맡깁니다. 돈 주면서 맡기지 않습니까? 이걸 위탁이라 그래요. 맡기는 거예요. 내가 못하니까 의사 선생님에게 변호사에게 맡기는 거잖아요. 내 인생을 내가 다 못하겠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데 우리는 돈을 주고 맡기는 게 아니에요. 의사에게 돈 주잖아요. 변호사에게 돈 주잖아요. 하나님한테는 우리가 돈 안 줘요. 하나님 공짜예요. 오히려 막 하나님을 찾아서 맡기면 하나님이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수지 맞은 일입니까? 그게 신앙이에요. 하나님은 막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을 막 찾아오는 것을 더 기뻐하시고요. 거꾸로 하나님 없이도 나 혼자 잘 살아요. 하나님 없이도 내 돈으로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없이도 내 건강으로 살 수 있어요. 이런 사람 하나님 제일 싫어해요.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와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것을 원하시고 처음부터 그런 목적으로 창조하셨고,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7장에 내가 아버지 안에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성령님의 그 한결같은 뜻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 하나가 되는 거, 이 부부가 하나가 되는 것처럼 하나가 되게 하는 거, 이게 최고로 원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훌륭한 신앙, 좋은 신앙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항상 붙어 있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나 느끼는 것이나 뜻이나 사는 것이 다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 이게 최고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부부가 하나 되는 거예요. 마음도 뜻도 모든 걸 하나로 같이 가는 거예요. 좋은 친구가 뭐예요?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 이게 좋은 거잖아요. 동행하는 거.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최고로 원하시는 신앙은 하나님과 하나가 돼서 하나님과 항상 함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곳에 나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좌로 가면 나도 좌로 가고, 하나님께서 우로 가면 나도 우로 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건데, 그게 가장 축복된 우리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막 건강하고 많은 돈을 가지고 막 잘나서 그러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별로 찾질 않아요. 이상하게 내 힘으로 다 하니까 아쉬울 거 없으니까. 근데 이제 막 없으면, 힘들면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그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그 간사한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이게 죄성이죠. 뭐 부족해 하나님을 찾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도록 하시기 위해서 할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말이죠, 아픈 마음을 가지면서 힘들게 하시는 거예요. 본심이 아니에요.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제발 나한테 와라. 제발 나한테 좀 와서 나의 도움을 좀 구해라. 네 잘난 맛으로 살지 말고 좀 하나님 은혜로 좀 살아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고백을 하십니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그랬지 않습니까? 예, 은혜란 건 하나님 주시는 거로 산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훌륭한 신앙이에요. 지금까지도 그런 은혜로 살았지만 우리의 남은 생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정말 욥이 하나님 앞에 참 그 귀한 욥기서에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내가 가는 길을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내 길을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예. 뿐만 아니라 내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게 되리라. 이 두 가지 유명한 이 축복의 말씀이 욥기서에 있단 말이죠. 그 두 가지의 축복이 마지막에 오늘 욥기서 42장에 보니까 그대로 오히려 그거보다 더 크게 갑절로 축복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2025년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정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하나님의 축복하신 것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비록 미약하지만 하나님은 결국 창대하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비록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순금같이 빚어주시는 연단하고 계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갑절로 복을 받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손들이 갑절로 복을 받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욱더 건강하게 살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가족과 또 주변 친구들 또 교회 주변 사람들과 아주 화목하게 그렇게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덩이로 축복을 하셨고 또 실질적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실 줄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고 나아가면 이와 같은 삶을 살게 될 줄로 믿고 다시 한번 지금까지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후로도 내가 하나님 복을 받는 비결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복음성 한 장 같이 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아멘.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해처럼 높으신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야매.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아멘.